매출의 지속성이나 이제 그런 부분은 분명히 떨어지게 될 것 같아요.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당 국선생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콘텐츠 인사 관련한 이야기를 나눈 것에 이어서 마케팅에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 레스토랑을 성공적으로 코로나 시국에도 잘 운영하고 계신 남산 와이너리 대표님이십니다. 네, 박수. <laughs> 마케팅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되게 다양하잖아요. 누구는 어떤 블로그 마케팅으로 외식업으로 성공했다는 분도 계시고, 누구는 인스타그램 마케팅, 네이버 광고 이런 걸 다 case by case가 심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대표님의 방안이 뭔지가 되게 궁금해서 이렇게 인터뷰를 요청드렸어요. 대표님께서는 지금 남산 와이너리를 잘 운영하고 홍보하고 계신데 혹시 그런 손님을 유입하시는 그런 방안이 좀 따로 있으신가요?
제가 잘 모르는 분야가 이쪽 마케팅 쪽인데요. 사실 저는 외부 이렇게 프로모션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는 건 거의 인스타그램 피드 올리는 거 외에는 하는 게 없어요.
인스타그램
어쨌든 그 무료로 올리는 피드를 올리고 유료 광고를 하더라도 1년에 아마 10만 원도 안 쓸 거예요.
10만 원.
네, 거의 그쪽으로는 돈을 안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그런 걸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서 뭔가 이런 사진 촬영이나 피드를 운영하시는 방법이 좀 있으세요, 따로?
저는 주로 피드를 올릴 때 계절적인 느낌을 좀 많이 살려보려고 해요. 요즘 같은 때는 이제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으면은 와인 관련해서는 가볍고 산뜻한 와인들을 손님들이 이제 그리워하실 테고, 그런 산뜻한 느낌의 배경을 찾아다니면서 <laughs> 사진을 촬영하고 올리고.
촬영을 직접 하세요?
네, 촬영 직접 해요.
잘 찍으시더라고요.
똥손이었는데 어쨌든 5년 동안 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씩 보이긴 하더라고요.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저 잘 찍는 건 아니에요. 한 디지털 카메라 거의 오픈할 때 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한 100장 찍으면 한 장 건지는 <laughs> 수준이에요.
역시 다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마케팅 포인트를 어떻게 잡게 되신 거예요?
전에는 인스타 피드를 올릴 때도 그냥 이 피드를 손님들이 어떻게 볼지도 생각도 안 하고 내가 그냥 이거를 찍어서 손님들한테 그냥 보여주고 싶다, 뭔가 그냥 계획 없이 마구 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사진 찍는 거에도 소질이 있던 편이 아니어서 예전 피드들을 보면은 이제 정말 형편없더라고요. 최근엔 다 막 삭제를 하고 많은 곳을 벤치마킹을 하려고 해요. 인스타그램 운영들 잘 하는 곳들 이제 보면서 어떤 컨셉으로 운영을 하는지.
어디를 벤치마킹 하셨어요?
제가 주로 많이 보는 데는 포르투갈 어쨌든 관련된 학교가 있으니까 네, 포르투갈 쪽에 뭐 미슐랭 레스토랑이라던가 좀 이렇게 자본이 사실 많이 들어간 쪽을 좀 많이 봐요.
아, 현지에?
그런 쪽은 정말 전문가들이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다 보니까 정말 예쁘게 잘 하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뭐 자본력이나 역량까지는 안 되고 그런 컨셉들을 좀 많이 영감을 받으려고 네, 많이 돌아봐요. 그런 쪽들. 네. 제가 예전에 한번 그 블로그 마케팅을 한번 해본 적은 있어요.
맡겨보셨어요?
전혀 생각이 없는데 계속 전화 오고 찾아오시고 하셔서 정말 본인들 자신 있으니 한 번만 좀 해보자. 그때 좀 경험을 했던 게 확실히 객수가 정말 늘었었어요.
아,
객수는 정말 많이 늘었는데 기존에 저희가 어쨌든 준비했던 음식이나 와인들 서비스랑 되게 맞지 않는 손님들이 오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손님들은 연령대가 좀 많이 어리신 분들, 그런 분들 오셔서 즐기는 건 좋은데 돈을 지불하고 제대로 즐길 만한 지식이라던가 그런 경험이 없으신 경우에는 사실 헛돈을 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어쨌든 서로 간에 약간 좋지 않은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저도 이제 손님들께 서비스나 음식, 와인을 제공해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손님들이 만족을 하셔야지 서로 간에 좋은 거래, 그런 좋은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타겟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뭐 그런 것들이 좀 잘못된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블로그를 보고 이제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뭐 이제 경리단길을 방문했다가 경리단길 뭐 맛집 이런 예를 들면은 그런 식으로 검색을 하고 찾아오시는 분들인데 남산 와이너리가 어떤 곳인지 정확히 모르고 일단 오세요.
나이가 좀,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서로 간의 만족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그쵸. 그런 친구 또 왔다가 메뉴판 보고 놀라고 막.
네, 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러 오셨는데 여기만 때우는 수준으로 하고 가신다거나.
그러면 인스타그램은 왜 하시는 거예요? 블로그에서는 좀 실패를 보셨는데.
인스타그램은 <laughs> 그냥 저희의 컨셉을 계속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냥 우리가 하는 것에 대한 컨셉을 너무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한 장의 사진에 컨셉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신규 손님의 유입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또 궁금한 게 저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와인 수입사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거를 맨 처음에 하셔야겠다고 생각하시던 계기가 뭔가 이런 마케팅적인 것도 있으신 거예요? 뭔가 수입을 직접 하는 레스토랑이다 이런.
그거보다는 와인 리스트를 이제 국내 다른 수입사를 통해서 리스트를 꾸리기에는 좀 그 양이 좀 적어요. 많이 팔릴 만한 와인을 들고 오잖아요, 수입사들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와인들이 되게 색깔들이 비슷해요. 그러다 보니 사실 그런 와인들만 천편일률적으로 해서 와인 리스트를 짜기에는 사실 부끄럽죠. 이제 이게 뭐 포르투갈 와인 바 겸 레스토랑이라고 하는데, 물론 이제 처음 오픈할 때부터 조금씩의 와인을 수입을 하고 있었는데, 수입의 이제 종류가 뭐 양을 늘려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계기는 저희 남산 와이너리의 와인 리스트의 약간 그런 부족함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어요.
욕심.
좋은 또 프로모션의 수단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좀 더 저렴하게 와인을 이렇게 고객들한테 전달할 수도 있고.
네, 직접 수입을 함으로 인해서 코스트를 좀 낮추고 손님들도 또 저렴한 가격의 와인을 즐길 수가 있게 되고 굉장히 좋은 좀 윈윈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그쵸. 대표님은 이제 5년차 외식업을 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마케팅에 대한 딱 적합한 마케팅을 찾으신 것 같은데요. 요즘 소상공인분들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보면 아, 마케팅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 되게 많으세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만약에 추천을 하신다면 뭔가 마케팅을 해봐라, 이건 한번 해봐라, 그리고 이건 하지 마라, 이런 게 있을까요?
이제 주변에 이제 음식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물어보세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전 그냥 손님들한테 잘해주세요. <laughs> 이 답변을 드리고, 근데 이미 뭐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그래도 감각이 있으시다거나 그러신 분들은 굉장히 좀 많이 활용을 하고 있으시긴 하신 것 같아요. 업종에 따라 다 차이가 있겠지만 당연히 이제 블로그 마케팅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맞지 않는 방법이라고 하지만 마케팅이라고 하면 사실 단순히 프로모션 쪽 많이 생각을 하는데 상품도 어쨌든 마케팅의 하나 중에 하나고 뭐 가격 정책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손님 우호적으로 잘 갖춰놓으면은 저는 물론 이제 프로모션을 강하게 하지 않는다면 좀 그런 뭐 전파력이나 이런 데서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지만 급작스럽게 전파가 되게 돼버리면 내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또 여러 손님들 맞게 되면은 또 그런 퀄리티 어쨌든 떨어지고 다시 이제 또 재방문율을 낮추게 되고 그런 어느 정도 준비가 잘 되어 있을 때 그런 또 프로모션도 강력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일환이죠. 서비스 퀄리티가 낮으니까.
초반에 오픈을 한 업장들 같은 경우는 사실 매출에 급급해져서 프로모션 이렇게 손님들이 분명히 유입될 수는 있는데 매출의 지속성이나 이제 그런 부분은 분명히 떨어지게 될 거거든요.
만 하면.
기본이 좀 더 갖춰져야 되는 가게에서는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닐까 생각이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마케팅이 딱 그런 것 같아요. 아, 뭔가 이걸 장사를 좀 boom up 시키려면 뭐 광고를 해야지. 그러면 뭐 광고 대행사를 써야지. 뭐 100만 원 주고 200만 원 주고 시켜봐야지. 이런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렇게 지금 잘하고 계신 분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결국 그거 같아요. 본질. 이게 본질이 탄탄하게 되어 있으면 레스토랑이 좋으면 소비자들이 와가지고 알아서 소개를 해주겠죠.
네. 네.
그런 게 더 잘 되어 있어야. 아, 그래서 대표님이 저를 걱정하셨군요. <laughs> 이런 게 되게 이제 좀 이해가 되는. 근데 지금까지 저희가 마케팅에 관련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로 되게 큰 영감을 많이 받아서 그러니까 소상공인분들도 실제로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되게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이제 다음 재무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